안녕하세요. 예지당 현희보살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경자생 쥐띠 육십이 세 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합니다. 어, 경자생 쥐띠 육십이 세 분들, 어, 상반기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움직이시고 뭐 모든 일에 추진을 하셨다고 하면 하반기에는 어, 혼자보다는 주변 사람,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, 주위 사람들로 인해서 도움을 좀 받으, 받으시면서 일을 추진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육십이 세 분들이라고 하면, 어, 대부분 이제 퇴직을 하시고 개인 사업이라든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, 어, 아직까지도 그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 같으면, 어, 뭐 승진이라든가 뭐 상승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여러분들이 올해는 이 재산이나 재물에 있어서는 혼자보다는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재물이 늘어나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도움을 좀 받을, 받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, 어, 한번 주의, 주위를 잘 살펴서, 어, 나의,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 주변 사람들이, 사람들을 잘 이렇게, 어, 안고 가시면, 어, 재물이나 뭐 재산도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운도 있습니다. 어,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잘 살펴서 나가신다고 하면 올 하반기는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제 삼재가 들어옵니다. 지금부터 벌써 삼재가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어, 그런 분들은 참고로 이 삼재를 잘 살펴서, 어, 지금부터 저희 같은 영매사로 통해서, 어, 삼재를 잘 상담을 하셔서 풀어서 나아가시, 나아가시면, 어, 좀 더 어려움 없이 좀 평탄한 길을 가실 수 있지 않을까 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, 또 여러분들이 올 하반기에는 건강에 주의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뇨나 고혈압 쪽으로 인해서, 어, 좀 이렇게 병원을 자주 이렇게 다닐, 다닐 수 있, 다니는 그런 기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, 어, 건강 체크, 어, 지금까지 좀 소홀히 하셨다고 하면, 어, 지금부터는 좀 건강에 체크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지당 현희보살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